진짜 아날로그다. 섹시한 척. 진짜. 야, 해봐. 아. 얘 누가 이렇게 못생겼냐?
남복.
남봉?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아, 귀여워.
하지마.
아이나, 맛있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진심 차에서 저만이 더 <laughs> 시끄러워도 되는 거 맞나? 근데 그 와중에 김준선 완전
하나, 둘.
저거 자는 거 맞지? <laughs> 표정이 왜 저래?
알겠어.
오오오.
어디가 제일 가? 이거 가?
내가 자고 싶다고.
아니, 여기서부터지.
와, 자율주행 전진 나온다.
까꿍. 안녕. 아. 진짜 아날로그다 맞지?
엄마,
응? 뭐라고?
저기 주스 있어. 나도.
아.
엄마, 저기 멜로디.
왜? 그러게, 뭐 이런 게 있네.
나 저거 사고 싶다.
어. 뭐?
엄마, 나 저거 사고 싶어.
지금 사는 거 아니야.
나 이거 귀여워.
이따가 아빠 오면 얘기해.
와.
<laughs> 아니, 뭐 통화 중이어서 얘기 못했어. 아무 얘기도. 아이, 잘 걸어오네. 까꿍. <laughs> 응.
같이 손잡고 가자.
싫다.
<laughs> 싫다 뭔데?
싫다고.
왜?
손잡고 가기 싫다고.
그냥 손잡고 가.
발 잡고 가.
나도 가자.
발 잡고 가라고.
장난치는 거 다.
<laughs> 오빠가 자꾸 치즈 카페래.
나 바지 너무 커.
응. 우와.
네. 이래. 내가 아닌데?
둘 다 더 빨랐는데?
아닌데?
두 번, 저 다시 한번. 둘이 해봐, 둘이.
싫어.
우, 떨어진다, 떨어진다.
엄마 이거 봐. 엄마 하지 마. 엄마 이거 봐.
아, 슈. 재밌어? <laughs> 뭐하냐? <laughs> 귀여운 척, 예쁜 척, 섹시한 척. <laughs> 뭐 하는 거야?
엄마 나 이거 봐. 와, 겁나 어지러워. 겁나. 나 가야지. 힘들어. 겁나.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아빠, 왜 흰 눈 힘껏?
괜찮은 곡 있다.
<laughs> 집중했어, 완전.
나까지 말래.
<laughs> 표정 한번 볼까? <laughs> 오빠, 그 정도면 학대 아니야, 학대? <laughs> 봐봐. <laughs> 응. 슈. 야, 진짜 완전 그거다. 악마 같아. 결국 울고 있어. 아, 진짜. 또 울려라, 또 울려. 아유.
<laughs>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진짜 왜 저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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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너 바로 가서 사과해. 가서 빨리.
미안해.
오빠가 대신 공격해준다.
이거 젤리 사줄게.
갑자기 또 젤리 사준다. 아, 젤리 아니고 윤서 저 위에 마이 멜로디 사고 싶을걸?
사줄게. 안 돼. 그건 니도 공 맞아.
<laughs>
하면 안 되지.
진짜 저게 무슨 소리야. 아빠 진짜 이상하다, 맞지?
딱딱한 공 찾아봐.
<laughs> 진짜 왜 저래? 아. <laughs> 줘봐, 줘봐라, 좀. <laughs> 아니, 입 깨물고. 근데 하나도 못 맞춘. 뭔데?
진짜. <laughs> 왜 저래? 표정만 표정. 표정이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제일 열심히 놀고 있어, 아빠가. 저봐, 아빠가 있잖아. 아이니한테만 저렇게 착하게 한다.
아빠도 장난쳐야지.
<laughs> 또. <laughs> 또. 야, 해봐. 아, 아이고, 잘하네. 어.
덩크슈.
<laughs> 아이고.
와, 진짜 쉽겠다.
어, 올라가봐. 아이고, 잘 가네. <laughs> 아이나. 아이고, 갈 수 있어. 가봐. 앙댕이. 그 밖에 왜 던지는데? 에이? 응? <laughs> 아, 올라와봐. 이. 으이. 으이. 우와. 닌 콜라야?
아,
어, 오늘은 제로 콜라 아니네.
이거 제로잖아.
맞아.
이거 새로 나온 거 제로잖아.
니는 오늘은 제로 아닌 거 먹을 거야?
아니,
뭐야? 원래 제로 먹는다.
나 제로 먹어야 돼.
나 포카리.
아빠 포카리. 준서야 뭐해?
이렇게 먹으니까 나 너무 불렀어.
힘내.
아, 진짜 안 된다. 도와주세요.
<laughs>
나오겠다, 준서야.
왜? 갑자기 똥 왜 나와? 아, 힘줘서?
응.
얘 누군데 이렇게 못생겼냐?
짱보 입니다.
짬뽕? 짬뽕? <laughs> 짬뽕이라는 거 같잖아. <laughs>
이거 준서가 나한테도 준다 했어. 이거랑 이거랑 교환했거든.
아, 이따가. 아니.
왜?
<laughs> 멋있는 척. 그 멋있는 척이야?
왜? 준서, 찍을 때 이럴까?
그러니까 엑스레이 찍을 때 이렇게 했지. 웃겨. 뼈다귀 사진 찍는데 왜 이렇게 한 거야?
몰라. 뼈다귀가 뭔 자기 얼굴인 줄 알고 자기 모습이. 아니 사진 찍는 줄 아나 봐.
진짜. 어떤 거 같아, 네 얼굴 보니까? 어때? 귀엽다고? <laughs> 귀여워. 웃긴다, 니.
여기 점프야.
앉아서 해야지요. 뭐야?
엄마 이거 봐.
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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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일어서, 일어서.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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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laughs>
들어가자.
내 얼굴 예쁘기.
먹어, 빨리. 맛있게 먹으세요.
못 먹을 것 같아. 나 김이랑 같이 먹어야지.
응. <laughs> 아니.
와 재미없어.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아, 재미없는 거 맞아?
엄마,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아니라고. 여기 인동이하고 빨리 나가. 여기서 잘 거다.
아, 진짜? 허리 안 아플까?
어.
그래, 거기서 자봐, 한번.
안돼, 나가 거기서.
뭐야?
아, 나 여기서 자야지. 여기서 자야지. 엄마, 나 여기서 잘래.
그래, 네 맘대로 자.
엄마, 나 이불이랑 여기 비계도.
거기는 비계 없어도 될 것 같아.
맞아, 거기 말랑한데요. 아, 아니야. 왜 밖에서 자.
아이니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내 누가 여기
아, 귀여워.
내
<laughs> 그러니까 잠옷 입고.
와, 이건 힐입니다.
마하만냐마.
아니, 고기 보지 말고. 이거.
<laughs> 성지 마. <laughs> 웃기지?
<laughs> 고양이 같아.
<laughs> 고양이 같아? 미쳤어 지금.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까먹었다.
하지마. 아, 진짜.
저거 어려워.
이거 봐, 우리 완전 전쟁터 같아.
음식 전쟁터야? 엄마 비켜봐.
아. <laughs> 난 이거 샀지롱.
뛰지 마, 뛰지 마. 자, 줄 서.
<laughs>
오, 것.
춤추는 거 찍고 싶어.
이 자리에 서. 춤춰.
<laughs> 귀여워. <laughs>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제자리에 서. 뒤로 돌아. 자, 춤춰.
<laughs> 또, 또. <laughs> 몸치들.
스톱. 춤추면서 걸어간다.
야, 어? 이것도 이거 넣었지? 아니.
<laughs> 겁나 진지해.
이거.
아이나, 맛있어? 귀여워.